네, 5시 진영 하늘색 프로토스 검성 클랜의 바코드.
하고
이에 맞서는 11시 진영 빨간색 테란 뉴게임즈 클랜의 심심이.
삐.
네, 경기 시작했고요. 뭐 무난하게 아직까지 뭐 양 선수 둘 다 전진 나가주는 모습은 네, 안 보이고 있죠?
지금 심심이 선수가 어제 이제 다행히 박건우 선수가 한 리플레이를 보지 않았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나눴을 거란 말이죠. 주변 선수들과.
네.
근데 이 선수의 특징이
근데 말하자마자 나가네요.
앞마당을 오?
이거 후진이라긴 좀 애매한 약간 중진병영.
아, 이거 3cm 전진인데요, 사실상.
아, 그런가요?
그렇게 큰 의미가 없는 전진이고,
네.
이게 만약에 그 탐사정이 간다고 하면 저기 지날 거란 말이죠.
그렇죠.
루트를 봐야 돼요.
아, 근데 탐사정 일단 위로 가죠. 돌아올 때가 문제인데 돌아올 때 밑으로 올 수도 있거든요, 또.
다행히 위로 가네요. 그렇죠. 근데 랠리 포인트가 딱 증기 뒤쪽이죠. 부시 뒤쪽이에요. 수정탑 짓겠죠.
잠시만요. 일단 바코드 선수도 네, 수정탑 짓고, 양 선수 둘 다 전진했는데 이렇게 되면은 바코드 선수가 나쁘지 않죠?
그렇죠. 지었어요.
왜냐면 이제 프로토스인데 이미 본진에 뭐 관문 있고 사신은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군수공장을 빨리 짓고 이제 심심이 선수도 수비를 이제 해야 하는 입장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서로 심심이 선수가 저 플레이를 모를 거는 아닐 거란 말이죠.
병영 봤어요. 그렇죠. 심지어 또 병영을 확인했죠.
분명히 알고 있을 건데 그런데도 저렇게 플레이를 하는 이유 잘 모르겠네요.
네. 자, 병영 띄어서 다시 본진으로 가져가고요. 사신, 네, probe 잡으러 그냥 가네요. 본진에 시즌 걸어주면서 4도 뽑아주고 있고요. 지금 3관문까지 올려준 바코드 선수.
바코 선수가 저 플레이를 굉장히 좋아하나 봅니다.
그렇죠. 어제도 이제 전진 수정탑 이후에 관문을 짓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어가지고 어떻게 보면 이제 테란이 앞마당을 먹을 경우에 그 앞마당을 좀 방해해주는 그런 플레이를 좀 많이 선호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뢰 판단 괜찮죠. 지뢰 박히기만 하면.
네. 지뢰 진이 떨어지면 웬만하면 이득이니까 네. 좋죠. 일단 그래도 추적자 나오기 전에 일꾼 하나라도 더 잘라주는 네, 심심이 선수. 네, 살아가야죠, 사신. 네, 살아가는 모습이죠.
안 막았어요?
아마 사신 본진 들어왔는데 이거 지뢰만으로는 컨트롤 놓치나요?
심심이 선수 본진 보고 이제 막았거든요?
바코드 선수?
바코드 선수도 봐야 돼요.
터지나요? 아, 그래도 일단 터지지 않는 지뢰. 이거 염차 나오면은 잘하면 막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피해가 점점 쌓이고 있죠. 그나마 다행인 건 앞마당은 지어지고 있어요. 이후에 지금 4도 3기 추가 소환.
저렇게 된 거 그냥 사도 3개 더 찍었어요.
네. 앞마당 이거 지을 수 있나요 이거? 타이밍이 조금 애매하긴 하는데 앞마당 무시하고 본진.
보고 못 들었어요.
심심해서 이렇게 무너지나요? 사신 3개는 많거든요. 아, 지뢰 역대박까지.
아, 이거
염차 하나로 힘들죠.
이미 터져버렸는데요.
네, 좀 많이 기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일꾼 지금 9기 차이 나고 있고 이거.
이 플레이를 모를 거는 아니었어요.
그렇죠. 아무래도 사신 잡고, 아, 일꾼.
분명히 예상 범위에 있었는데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전혀 없었죠.
아, 아직까지 사도가 살아있어요.
5개 잡혔죠. 해방선도 들키면 안 됩니다.
아, 해방선 나오게 잡을 수 있을까요? 나오기 전에. 아, 그래도 아, 잡았는데 지금 보면은 일꾼 차이가 벌써 14기나 나요.
다행히 잡혔네요.
아, 그러면 앞마당 또 4도 3기 추가. 아, 바코드 선수 날카로운데요.
이렇게 되면 저 해방선이 게임 끝내야 됩니다.
그렇죠. 근데 probe는 잠깐 빼주고 또 추적자로 공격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해방선은.
그렇죠. 아, 이미 불리해요. 저 앞마당 먹으면서 하고 있거든요.
아, 이거 힘든데요. 사클이 이거, 아, 보급고를 열었네요 그냥.
보호고도, 아, 이거 보호고 내리면 안 돼요. 내리면 안 돼요. 그렇게 해줄 필요가 전혀 없죠.
이거 막을 수가 있나요 이거? 아, 일꾼 4기 또 놀고 있어요 미네랄 앞에서. 사클 나긴 한데 이미 일꾼이 너무 많이 잡혔고 추적자 3기 더 옵니다.
아, 추적자 오죠.
아, 이러면 이제 GG 나올 것 같은데요.
이거 불리해요. 이 선수 상대로는 전진병력 웬만하면 하지 말아야겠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프로토스도 만약에 서로 전진을 했을 때 프로토스가 유리해지기 때문에. 아, 이거 이렇게 막아도 이제 막은 게 아니죠. 일꾼 10기면은 시작할 때보다 더 적은 숫자죠 지금.
그렇죠.
아,
체력 없는 일꾼 점사 가능하죠.
심심이 선수. 네, 해방선 물론 열리해주고 있긴 한데 본인이 일꾼 잡힌 거에 비하면 지금 뭐 그렇게 상대적으로 피해를 준 것 같진 않거든요. 물론 훨씬.
그렇죠. 세 발이 핍니다.
네.
그럼 이렇게 된 거 심심이 선수 그냥 이번 경기는 손 푼다는 느낌으로 하고 바로 다음 경기 준비하는 게 훨씬 더 낫겠죠.
네. 그래서 아직 심심이 선수 포기하진 않았어요. 일단은 어떻게든 일꾼 최적화해 주려고 하면서 일단 병력 짜내야 하지 싶은데 이거 짜내도 프로토스가 나오는 병력이 더 많아가지고
그렇죠. 아무리 지게로봇이 있다고 해도 지게로봇 2개나 떨어졌는데 토스가 돈 더 먹고 있거든요.
그렇죠. 아, 일꾼수 30 거의 한 약 4배 정도 차이가 나는데 4배면은 아, 이거 힘들죠 솔직히. 프로토스 이미 테크 다 올라가고 있고 테란은 지금 아직 뭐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는 것도 없어요 지금.
또 테란이 있는 게 없거든요 지금.
이건 일단 절대 타이밍은 안 나오고 프로토스 공격을 진짜 거짓말하고 한 다여섯 번 이상은 막아줘야 이제 본인이 좀 그래도 괜찮아지지 않나. 근데 막는다고 해도 또 일꾼 잡히는 선에서 막으면 안 되거든요. 일꾼 피해보지 않는 선에서 막아야 그거를 한 다여섯 번 해야 되는데 너무 차이가 크단 말이죠 지금.
또 이렇게 토스가 시간을 주지도 않죠 사실.
그렇죠.
그게 될 거면 일단 스팀 방패라도 돼야 되는데 스팀 방패도 안 돼 있습니다.
일단은 심심이 선수는 어떻게든 탱크 뽑아서 지금 수비해주려는 생각인 것 같고요. 아, 추적자 3개 해방선 잡히나요?
아, 해방선 잡히면 이제 게임이 끝났죠.
아, 해방선 잡히네요.
게임이 끝나 있는데 더 끝났어요.
그렇죠. 이제 프로토스는 이제 마음 편하게 이제 테란의 본대 병력만 신경 쓰면 되는 거죠. 이제 해방선 잡혔으니까. 또 옵저버로 테란 확인해주는 모습인데
왜 전진 병력을 했을까요?
조금 그게 고민이 되긴 하네요.
살짝 손 풀기로 한 것 같은데
네. 심심이 선수가 그렇죠.
굳이 전진 병력을 할 필요는 없었거든요.
원래 굉장히 좀 안정적으로 하는 선수였는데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역으로 전진 병을 했는데 이제 프로토스도 전진 관문을 하는 바람에 조금 어려워진 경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 이거 사클까지. 아, 수정탑도 못 깼어요. 밤까마귀 왔는데 이미 고위기사 나와있죠 이거.
지금 심심이 선수가 이거를 예상을 못했다라고 보기에는 좀 그렇습니다.
밤까마귀 이거 그래도 일단 살아가는 밤까마귀. 하지만 이득 본 건 없습니다.
왜냐면
네.
가위바위보를 했을 때 심심 선수가 이겨서 상대적으로 더 좋은 맵 픽을 했단 말이죠.
그렇죠.
그러면은 아, 그럼 상대가 제일 잘하는 걸 하겠다. 근데 어제 리플을 보니까 아, 이거 앞마당 먹고 전진 관문을 하네. 그러면 그거에 대한 카운터 빌드를 하든가 아니면 무난하게 운영 가면 되는데 조금 그냥 욕심을 부리다가
그렇죠. 쉽게 가져가려 했다가 보면은 놓치게 된 거죠.
좀 확 기울어 버렸습니다.
네.
그리고 일꾼수 지금 30개에서 20기 가량으로 좁아지긴 했는데 지금 프로토스 바코드 선수는 병력을 짜내고 있었거든요. 이 막을 수가 있나요, 심심이 선수? 근데 앞마당 입구도 지금 안 닫혀 있는데 이거 질럿들 들어가면은 탱크가 또 바보 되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스톰도 있어요 지금.
그렇죠. 아직 이거 해병 방패 들기 전까지는 해병 아닙니다.
일단 심심이 선수 프로토스 트리플 없는 거 확인했죠. 이거 빨리 좁혀줘야 해요. 이거 좁혀도 못 막을 가능성이 큰데 이거 열려있으면은 안 되죠. 아, 들어갑니다. 질럿 돌진광전사. 아, 스톰까지 힘들어 보이죠. 병력 녹아버렸습니다. GG 나오면서 바코드 선수가 1포인트 먼저 가져가는 모습입니다.
예,
그럼 이번 경기는 심심이 선수가 좀 빠르게 경기를 가져가려고 전진을 했다가 먼저 좀 패배를 하게 된 그림이 보이네요.
그렇습니다. 무엇보다도 안일하게 경기를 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게 할 필요가 전혀 없었거든요.
네, 두 선수 모두 마스터 경험이 있는 약간 좀 상위권, 어떻게 보면 상위권의 선수들이기 때문에 약간 신중하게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두 번째 경기 이어서 2000 애트모스피어에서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근데 보칠이 뭔가요? 보칠이 뭐지? 네, 저번 경기에서 1포인트를 먼저 따낸 바코드 선수. 지금 보이시는 7시 진영의 파란색 프로토스, 검성클랜의 바코드. 이에 맞서는 1시 진영 빨간색 테란 뉴게임스 클랜의 심심이.
팀이 아이디 처리 못했는데 진짜 죄송해요.
<laughs> 아예 괜찮습니다. 네. 바코드 선수 이번에도 살짝 전진 수정탑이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앞마당에서 이제 관문 짓고 4도 근데 심심이 선수 이번 또 전진.
어? 아니, 심심 선수도 전진인데요? 아닌데요. 이거 서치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전진하고 근데 서치 가다가 아마 취소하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아, 저 서치네요. 서치 굉장히 빨라요, 근데.
그렇죠. 저거 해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바코드 선수가 전진 관문도 하고 지금 오만 거 다 했거든요.
아, 완전 전진으로만 무장을 했네요, 바코드 선수가. 네, 지금 7판 4승제입니다. 4선 승제입니다.
여기에 있고 본진 올라갔을 때
엠베러시 해주려는 심심이 선수인데 이거 엠베러시 크게 의미 없죠. 지금 이 수정탑 전진에서도 짓고 투관문 아마 먼저 올릴 것 같긴 한데 이거 물론 프로토스가 이제 그렇죠.
그렇죠. 이거 의심을 해야 됩니다.
앞마당을 안 먹으면 의심을 해야 해요. 할 수밖에 없어요. 이것도 입구 막아줘야죠. 근데 심심이 선수 앞마당 먹을 생각하고 있어요. 앞마당 내려가서 건물 사령부 짓는 순간 게임 굉장히 불리해집니다.
힘 반응로?
자, probe가 지금 병력 완성됐을 타이밍에 정찰이 왔거든요. 그럼 눈치 까야 해요, 심심이 선수. 맞죠? 내려가면 안 되죠. probe가 굉장히 늦게 왔어요, 정찰이. 이거는 게이트도 뭐 pylon search도 아니다.
이거
알 수가 있죠.
뭐 벙커라도 지어야 하지 않을까요?
아, 이거 벙커 지어야 하는데 일단 프로토스의 이제 바코드 선수는 앞마당 엠베러시 당이기 때문에 이거 깰 때까지는 멀티를 가져 힘들고, 네, 벙커 지어주는 심심이 선수
그렇죠. 지어야 돼요. 이거 안 지었다가 그냥 게임이 박살날 수도 있습니다.
크게 당합니다, 이거. 네, 차원관문 시전 걸어주고 이제 추가적으로 병력 뽑는 거를 한번 봐야 할 텐데 일단 zealot 한 개 달려가고 있고요.
그러면서 팩토리 늘리고 여기서 그냥 바로 사이클론 찍은 다음에
추적자 2개는 아니고 바로 로봇공학 시설을 지어줬네요. 근데 확인했어요, 심심이 선수.
다행히 봤어요. 다행히 봤어요.
네, 로봇공학 시설 보면은 빨리 테크 올려서 바이킹 뽑으면 되는 거거든요.
저거 마침 광전사 찍은 것도 달려서
네, 좋죠. 그럼 이제 앞마당 더 먹기 힘들어지죠, 프로토스는.
지금 이거 다 먹으면 돼요.
앞마당을 먹기보다는 네, 공격을 선택하는 것 같죠? 일꾼으로 오히려 수정탑 깨주려고 하는 심심이 선수. 이게 통할까요, 근데?
오, 판단 괜찮아요. 판단 괜찮아요. 근데 빨리 깨야 돼요. 빨리 깨야 돼요.
추적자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일단 나오고요. 근데 pylon 깨지긴 하는데 한 개 더 지었거든요. 아, 이거 역으로 안 좋아 보이는데요. 간게 독이 된 것 같아요 지금.
그렇죠. 이거 일꾼은 살려야 됩니다.
일꾼 1, 아, 오래 못했죠.
어떻게든 일꾼은 살려야 돼요.
아, 또 마린 가면 안 되고 벙커 넣어야죠 지금. 한 개, 아, 흘리는 거 안 좋아요 이런 거. 아, 그리고 방금 같은 경우에는 나가는 게 좀 실수, 아니 좀 잘못된 판단이지 않았나 싶긴 한데.
그렇죠. 악수가 됐죠, 오히려.
그렇죠. 일단 벙커 지어있기 때문에 무리 나지 않는 바코드 선수. 아, 추가로 지금 관문 2개 더 늘려줬어요. 완전 뚫기거든요. 이거 분광기 지어서 이거 추적자로 한번
심심 선수 보지 않았을까요? 아, 못 봤네요.
이거 보진 못했어요 아직. 네. 이거 뚫어주겠다는 생각인데.
서로서로 올인입니다. 이렇게 되면.
그렇죠. 근데 심심이 선수는 일단 테크 잘 올라가고 있고요. 이제 사클 뽑아주고 이제 바이킹 좀 뽑아줘서 분광기 대비를 해야 해요. 왜냐면 이제
그렇죠. 전차 찍었죠. 바이킹 찍어야 됩니다.
바이킹 찍어야 해요. 분광기 나왔어요. 추적자 옵니다. 바이킹 다 찍어주는 심심이 선수.
추적자 내리죠. 자, 일꾼 동원해야죠.
또 한꺼번에 다 나오고.
아, 근데 이거 또 살릴 수 있거든요. 분광기 때문에. 그렇죠. 분광기를 점사해주기 가장 좋긴 한데
잘 막았어요. 잘 막았어요.
마린은 다시 벙커 들어가고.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제 추가로 추적자가 4개씩 찍힌단 말이에요. 탱크 좀 안쪽에 시즈해야죠. 아, 여기 좀 애매한데요?
다행히 점멸 없어요.
바이킹 나왔어요. 이러면은 분광기 다 오기, 내가 오기 힘들 터지죠?
아, 분광기 잡혔고요.
아, 이러면은 심신 선수가 좀 괜찮아졌죠, 상황이.
그쵸. 많이 괜찮아졌습니다. 아, 밴시.
이러면서
아, 밴시 아니라 반까마귀네요.
바코드, 아, 반까마귀인가요? 아, 그러네요. 근데 바코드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단 로봇공학 지원소를 본진만 먹고 있는 상태, 투가스 상태에서 지금 올려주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추적자를 지금, 네, 맞습니다.
서로 서로 굉장히 가난하거든요.
앞마당에 지금 이거 잘못하면 취소당할 수도 있어요, 이거. 추적자가 아직 5기, 아니 6기나 있기 때문에 탱크 일단 시즈하고요.
전차 모드하고 천천히 내려가야 됩니다. 천천히. 천천히 내려가야 돼요.
일단 바코드 선수도 지금 앞마당 올려주는 모습이고요.
다행히 반까마귀 나오면은 관측선을 끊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아, 근데 앞마당 이거 취소당하면은 좀 다시 커지거든요. 아, 역장까지 이거 취소해야죠, 이러면. 아, 이러면 또 이제 또 프로토스가 넥서스는 조금 더 빨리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암기?
암기는 밤까마귀를 봤는데 암기를 가는 건 별로 좋은 판단은 아니죠.
반까마귀 봤거든요? 저것도 좀 아닙니다. 그냥 손 가는 대로 한 것 같은데.
네.
그러면서 분열기? 오, 이거 후반 조합을 벌써부터 보나요?
일단은 탱크 살짝 전진하는데 탱크는 무조건 잡히면 안 돼요.
근데 저 병력 잡히면 안 됩니다.
바이킹 살려야 해요. 아, 바이킹 한다.
토스도 저 병력 잡히면 안 돼요.
밤까마귀. 지금 로공에서 분열기 뽑고 있는데 이거 조심해야 해요. 순식간에 다 죽을 수 있어요.
매트릭스! 매트릭스!
와, 방금 봤어요? 방금 자동 포탑으로 분열기 이동이 그 스킬이 돌아가게 했어요, 살짝.
그것도 정말 센스 좋았습니다.
아, 이거 진짜 의도하고 한 거면은 진짜 굉장한 건데요, 이건. 아, 탱크 근데 탱크, 아, 탱크 한 개 잡히는 거, 아, 아쉬워요.
아, 탱크 잘려요, 탱크 잘려요, 탱크 잘려요.
아, 탱크 아시 잘리는 건 좀 그렇죠. 밤까마귀 수리해야죠, 이거.
아, 이거 게임이
네, 터지면은 큰일 납니다.
근데 테란 일꾼이 더 많긴 합니다. 꾸준히 잘 눌러줬어요.
아, 근데 방금 탱크 한 기가 잡힘으로써 지금 앞마당을 솔직히 확정적으로 가져갈 수가 없어요.
그렇죠. 저 분열기 아픕니다.
그렇죠.
다행히 마나가 또 75가 돌아서 매트릭스를 써줄 수 있긴 해요.
탱크가 지금 한 대 더 있으면 이거 앞마당 살짝 미네랄이랑 command 사이에 탱크 받고 하면 되는데, 분열기 반응, 반응, 반응!
피해야 돼요, 피해야 돼요, 피해야 돼요.
아, 아이고야, 이건 stim이 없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네요.
아이고, 대박 났어요.
자동포탑 써주는데 차라리 마나 모으는 게, 분열기.
많이 받네요.
이거 힘들어 보이죠, 이렇게 되면. 앞마당 또 들어야 할 것 같은데 이러면. 아, 탱크까지 잡혀가지고 그래도 한 개 탱크 나왔습니다. 아, 밤까마귀. 아, 밤까마귀도
저렇게 되면 암흑기사가 의미가 있죠.
탱크 한 대 더. 그래도 추적자 많이 잡은 심심이 선수. 이러면 이제 암성소 지었죠? 다크 뽑으면 됩니다.
저 다크가 의미가 있어요.
밤까마귀 잡혔으니까. 또 테란이 가난하니까 지게를 쓸 거란 말이죠.
엠베도 없어요.
그렇습니다. 아, 다크 갑자기 한 6개 나와가지고 썰어대면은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죠, 심심 선수.
다행히 토스도 가스가 없습니다. 지금
이제 앞마당 투가스 올려주고 있긴 한데,
마침 관문콜도 돌아서.
그렇죠, 네. 일단 처음부터 본진 투가스만으로 일단 로봇공학 지원소를 올렸기 때문에 가스가 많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추적자들 많이 뽑은 상태에서 한 거기 때문에.
그렇죠. 파수기 한 개까지 뽑았지 않습니까?
네. 손 태워주는, 네. 아, 그래도 잘 태웠는데 그래도 마린 3개 잡힌 것도 아까워요, 지금은.
잘 태웠어요. 불곰은 살려야 됩니다. 아깝긴 한데 그래도 불곰은 어떻게든 살려야 되면 지금 불곰은 굉장히 비싼 유닛이고
네, 그래도 stim 됐죠? 또 허리 돌려주면서 질럿 좀 잡아주고,
전차 포격을 받는 위치에서 싸워야 됩니다.
의료선까지. 분열기 무서워요. 그래도 분열기 지금 현재 개체수는 한 개밖에 유지되고 있지 않는 상태에서 지금 바코드 선수는 기사단 기록 보관소, 네, 맞죠, 올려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수정탑을 입고 막혀도 일단 질럿을 잘라주긴 하는데,
엠베를 빨리 지어야 돼요.
벙커를 그냥 두 개 박아주네요. 근데 이거 스캔 지금 있나요?
암기, 암기, 암기.
아, 스캔 한 개 있어요. 한 개 일단. 스캔 복고.
불곰, 불곰.
아, 이러면은 한 개밖에 못 돼. 한 군데밖에 못 막아요 이제. 아, 설마 저거 일단 앞마당 거는 잡고 엠베 이제 올려주거든요. 아, 본진 뭘로 박죠? 그래도 스캔 5초, 4초, 47. 곧 돌아오긴 하거든요. 네, 스캔 쳐야죠. 쳐야죠. 네, 쳐서 밖에 잡아주는데, 아, 이미 일꾼 너무 많이 썰렸어요.
그렇죠.
원래 지금 프로토스랑 수가 비슷했는데, 분열기.
너무 많이 잡혔고 지금 분열기 점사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아, 다크 또 와요. 이거 뭘로 보죠 이젠. 아, 탱크 잡히는 거는 크죠. 아, 이러면은 저거 선수 들어가요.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이거 막을 수가 있나요 이거. 아, 다크 굉장히 강력하죠 지금. 아, 앞마당 또 들어버리는 심심 선수. 일꾼 또 계속 잡히겠는데요 이거. 아, 분열기.
분열기! 아이고!
아, 바코 선수 굉장히 잘하는데요.
네, 엠베가 이제 완성됐기 때문에 터렛 주고 있긴 한데 일꾼 차이가 벌써 14개나 차이가 나거든요. 이게 비슷했던 일꾼 수라고는 생각이 안 들 만큼 많이 잡았습니다, 다크를.
아, 이게 지금 밤까마귀 한 개 잡혀서 밤까마귀 에너지를 자꾸 쓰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무의미하게 밤까마귀가 낭비된 감이 없잖아 있거든요.
그렇죠. 네. 두 번째 분열기 나와주고.
여기 두 기 풀 있고요.
바코드 선수는 이미 01업 끝난 상태에서 이제 트리플까지 지어주면서 이제 운영 슬슬 넘어갈 준비도 하고 있단 말이죠. 분열기 잘 잡아줬어요. 그래도.
저거 계속 잘라 먹어야 됩니다.
그렇죠. 네.
테란은 그것 말고는 답이 없어요. 전차 두 기도 끌고 와서 그냥 저거 그냥 확 먹어버리는 게 낫지 않을까요?
네. 약간 가스통 옆에 시즈하고 포격해주면서 싸우는 게 훨씬 좋을 것 같거든요. 아, 집정관 계속 만들어주는데 이거 설마 뚫을 생각인가요, 바코드 선수? 일단.
갈 생각 있죠.
네.
지금 테란 굉장히 불리하거든요.
벙커 하나 정도 박아줘야 좀 막지 싶은데 집정관 또 탱킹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불멸자랑.
유령이 한 개 나온 유령 타이밍 이전에 들어가거든요.
아, 유령 나오려면 아직 시간 많이 필요한 상태에서 전투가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아, 일꾼 동안데 이상 동안하면 솔직히 힘들거든요. 지금 일꾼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아, 집정관 안,
막으면은 기회가 있습니다.
아, 근데 일꾼 차이 지금 2배 나요.
근데 다 깔끔하게는 못 걷어냈어요. 다행히 유령이 나오면 어떻게 EMP 잘 먹이면서
네. 유령 하나 나왔긴 한데 컨트롤.
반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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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
아, 네, EMP 썼는데 부족해요 아직. 아, 너무 많은데요. 병력 너무 세요.
아, 이거 뚫릴? 아, 근데 아니, 막고 있긴 하거든요.
아니, 막을 수는 있는데 근데 이렇게 가면 소모전에서 이미 불리해진 상태라고 볼 수 있죠 이미.
근데 그렇죠. 너무 너무 불리해요.
네, 지금 일꾼이 지금 2배 이상 차이가 나고 있기 때문에 갈수록 차이는 더 날 거란 말이죠.
분열기 하나 너무 압권이죠.
분열기 몇 킬인가요? 와, 21처치 분열기. 네, 좀 있으면 이제 폭풍 업글도 다 끝나가거든요 이제. 물론 유령이 나와있긴 한데, 아, 그 유령을 추가적으로 뽑거나 병력을 좀 폭발적으로 뽑을 수 있는 자원이 안 돼요 지금.
그렇죠.
일단은 그래도 단순.
다행히 고위기사가 만화가 없긴 한데
네. 네.
이거 그냥 치즈로 지금
네. 저걸 일단 먹어야 해요. 근데 치즈를 하려면은.
그렇죠. 치즈로 먹어야 될 것 같거든요.
타이밍 좋게 분열기 훅 뺐고요.
분열기 쿨 빼고 바로 그냥 달려들어야 돼요. 달려들어야죠. 아, 너무 많이 맞았어요.
거기서 안돼 스톰. 아, 너무 많이 맞았어요. 더 맞으면 아, 이러면 GG 나오죠.
GG.
네. 바코드 선수가 2포인트 두 번째 경기마저 가져가면서 2대0 먼저 앞서가는 상태입니다.
new심심이 선수 밤까마귀가 나왔었을 때,
살렸어야 했어요, 솔직히.
그쵸.
네.
살리는 것도 중요한데 저게 너무 마나를 쓰려고 하다 보니까 저렇게 잡혀버렸거든요.
그렇죠.